진흥고등학교 1회, 2회 33번부터 같이 다시 진행할 겁니다. 아셨죠? 먼저 33번부터 하나씩 하나씩 빈칸 나와 있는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뭐 문제풀이 아니니까 같이 내신 대비용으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뭐가 나와 있어? 의문문이 나와 있잖아요. 그치?
네.
그럼 이 의문문에 대한 주제 계속 잡아주시면 될 거란 말이야. 당신은 종종 사람들의 이름을 읽습니까? 까먹습니까? 라고 잊습니까? 라고 나와 있어. 아니, 그러면 뒤쪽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은 사람의 이름을 잊지 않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서술을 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글의 제목은, 주제는 뭐예요? 사람들의 이름을 잊지 않는 방법, 기억하는 방법, 땡땡 해가지고 그 방법 이야기해주면 되겠지.
기억하는.
무슨 말인지 알겠냐? 자, when you are introduced to someone new. 자, 당신이 소개할 때, 소개받을 때, 소개받을 때, 누구에게?
소개받을
To someone new. 에이, new someone이야? Someone new. 어순 보이시죠? 새로운 어떤 사람에게 소개가 될 때, think of someone else. 다른 어떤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네가 알고 있는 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사람을 생각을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같은 이름을 가진. 오케이. 이미 답은 나왔어. 이 글의 주제는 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새로운 누군가를 기억하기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맞습니까? 그 사람은 a relative or classmate. 사촌이 될 수 있고요. 친척이 될 수 있고 혹은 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it's best to lock in on 하고 나와 있을 겁니다. 아래 단어 나와 있을 겁니다. 추적하다라는 단어 나와 있죠. 자, 가주어 it 보이시죠? 자, 최고입니다. 뭐 하는 것이? 추적해보는 것이 최고입니다. Someone new with that name. 그 이름을 가진 새로운, 뭘 어디 가는 거야? 미안, 여기 아니지? On the first person who comes to mind. 마음에 떠오르는 그 첫 번째 사람을 추적해보는 게 최고입니다. 라고 나와 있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to lock in on 이라는 표현과 병렬 구조를 이루는 게 and to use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 같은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Each time you meet someone new with that name. 그 이름을 가진 새로운 사람을 네가 만날 때마다, each tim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때마다 이 정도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whenever you meet, 네가 뭐 할 때마다, 만날 때마다 a new Barbara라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항상 Aunt Barbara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두 사람은 don't need to look anything alike. 뭐 할 필요가 없어. 전혀 닮을 필요는 없어. 맞아?
네.
The name, 그 이름이라는 것은 could belong to a movie star. 뭐에 속할 수도 있어. 영화 배우라든지 혹은 someone you've heard of. 네가 들어봤지만 but don't know personally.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에 속할 수도 있다. 또 예를 들어놨어. 예를 들어서 when you meet an Elizabeth, 네가 엘리자베스라는 사람을 만날 때 당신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퀸 엘리자베스를. 마이클 조던이라는 것은 아마도 첫 번째 마이클일 겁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뭐 할 때? 네가 만날 때 어떤 사람을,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을 만날 때. 그쵸? This technique, 이 기술은, 이 기술이라는 표현 다시 어떤 기술이었어? 얘기해봐. 이 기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본인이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의 이름, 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사람을 생각해내는 기술이겠지.
새로운 사람 만났을 때 내가 알고 있는
맞아? 이 기술은 may sound strange. 이형식 동사죠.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Strangely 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약간의 연습을 한다면 당신은 뭐 하게 될 거야? 이름을 잘 기억하겠죠. 정답 몇 번으로 갈 수 있겠어? 5번으로 바로 갈 수 있겠죠? 맞습니까? 엄청 쉬웠던 문제란 말이야. 자, 아까 나와 있던 The two people don't need to look anything alike 이 문장 있죠? 이 문장은 우리가 삽입으로 한번 빼놓고 가서 이야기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순서도 한번 잡아볼게요. 첫 번째, do you 여기서부터 classmate 여기까지 한 단락. 그 다음에 it's best 여기서부터요. 첫 번째 for example 앞에까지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for example부터 personally 아까 보이셨죠? Don't know personally까지 한 단락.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for example부터 끝까지 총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구나 라고 여러분은 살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로 잡는다 얘들아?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기 쉬운 방법 바로 뭐다? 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누군가를 떠올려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이해하십니까? 정답 몇 번이라고? 5번. Remember most of your new acquaintance with common first name 하고 나와 있죠. 공통의 이름을 가진 새로운 지인의 대부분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됩니까? 자, 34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한 번쯤은 여러분이 머리에 떠올릴 수 있는 소재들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소재들은. The activity of riding a bike. 뭐 하는 것은?
자전거.
자전거를 타는 그 행동은 does not require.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많은 의식적인 관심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is why, 뭐뭐한 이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which의 선행사는 앞에 나와 있는 내용 전체를 가리킵니다. 자전거를 타는 행동이 의식적인 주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 단수 is로 바뀌었지. 바로 뭐한 이유이다? 많은 사람들이 섞을 수 있는 이유야. 맞아? 뭐를? Riding a bike and talking. 자전거를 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결합할 수 있는 이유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여러분 자전거 타시면서 말할 수 있잖아.
네.
말하면서 자전거 탈 수 있잖아.
네.
왜?
너무 쉬워서.
아, 정확하게 오케이. 나와 있는 말로만 따지면 much conscious attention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됐습니까? 야, 그러면 아, 우리가 대부분의 글들 보면 멀티태스킹에 대한 내용 많이 들어보셨죠?
네.
실제 멀티태스킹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엄청 쉬운 일은 가능하잖아. 우유를 마시면서 걸을 수 있거나, 맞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전거를 타면서 말을 한다거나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하지만 다 혹시 기억난가요? 17 곱하기 24의 계산을 하면서 좌회전을 한다든지, 엄청 그 혼잡한 도로로 좌회전을 한다든지, 또는 이 계곡에 있는 밧줄을 잡고 건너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전화 와서 "아들, 아이폰에 음악 넣는 방법 좀 알려줘." 뭐 이렇게 알려준단 말, 전화한단 말이야. 이거 가능해, 불가능해?
가나가.
가능한가요? 연결어 보이시죠? So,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want to ride a bike and talk to your friend, 자전거를 타고 싶고 또는 당신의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there should not be much of problem. 많은 문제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맞습니까? As long as라는 표현, 주어가 동사하는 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The trail you are biking on, 가로쳐 you부터 on까지. 당신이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 길이 is not very demanding. 뭐 하지 않는다면, 매우 어렵지 않는다면, 노력을 요하지 않는다면 가능할 거란 말이야. 맞아? 그렇겠죠?
네.
연결어. However, 그러나 이거는 당연히 바로 삽입으로 빼버려야 되겠지. 안 어려워요. 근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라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맞아? If you are riding your bike, 네가 너의 자전거를 타고 있다면 어디에서? 매우 어려운 길에서. 뭘 가지고 있는? 장애물을 가지고 있는. 뭐 해야 할? 당신이 주의해야 할 그러한 장애물을 가지고 있는 어려운 길을 자전거를 타고 있는 중이라면 뭐하다?
주의.
It's much more difficult to do both tasks well. 가주어 it, 진주어 to do both tasks well. 훨씬 더 어렵답니다. 두 가지 일을 다 잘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 문장 삽입으로 뺄 수 충분히 있겠죠? That's because 그것은 뭐 때문이다. You are now adding. 너는 지금 뭐 하고 있기 때문에? 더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맞아? 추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고. 다른 일을. 어떤 일인데? One, 여기서 앞에 나와 있는 task 그대로 받고 있는 말입니다. Which is not automatic. 자동적이지 않고, 맞아? 당신에게 빈칸하도록 요구하는 일을 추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아까 나와 있던 much conscious attention을 쓰도록 하는 거잖아. 쉽게 이야기하면. 무슨 말인지 알았니?
네.
그럼 좀 더 당연히 몇 번으로 가겠어? 3번으로 가겠지. 그것에 당신의 attentional capacity, 주의력이겠죠. 많은 주의력을 추가하도록 요구하는 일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맞습니까?
네.
Require이라는 표현 보이시죠? 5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일반적인 동사였죠. You will not be able to keep talking. 너는 뭐 할 수 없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수 없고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 바이크에서 당신의 속도를. 그리고 성공적으로 찾아갈 수 없습니다. 그 까다로운 길을. 맞아요? Unless라는 표현, if not의 의미지. 만약에 당신이 뭐 하지 않는다면, 스위치하지 않는다면, 바꾸지 않는다면 당신의 주의력을 빠르게 뭐 중에?
세 가지.
그 세 가지 일들 중에. 그 세 가지 일이라는 표현은 바로 이 위에 나와 있는 이야기하기, 속도 유지하기 또는 길을 찾아가기 이런 것들이겠지. 이것을 재빠르게 바꾸지 않는 이상은 어려울 거다. 근데 그것은 매우 하기에 어렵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굉장히 여러분 자주 등장하고 있었던 뭐 멀티태스킹에 대한 내용이었단 말이야. 멀티태스킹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어, 가능할 때도 있다. 하지만 그 일은 쉬워야 한다. 어려운 일은 불가능하다. 빠르게 바꿔야 된다. 맞아?
됐냐?
네.
연결어 보이셨죠? So 하고 however 정도는 여러분이 보실 수 있어야 됐고요. 순서도 한번 봐봅시다. 첫 번째부터 여러분 so 앞에까지 한 단락 볼게요. 여기 so라는 문장부터 however 앞에까지 very demanding까지 한 단락 보셔도 될 것 같고요. however부터 빈칸까지요. 그 다음에 빈칸 다음부터 맨 마지막까지 총 이렇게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 그래서 이 글의 요지 정도는 한번 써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한글로 굉장히 쉽게 간단하게 적어봅시다. 의식적으로 주의를 많이 기울일 필요가 있는 활동은, 맞아? 동시에 수행되기 어렵다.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이 이 글의 요지 잡고 넘어가셔도 아주 깔끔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야, 글씨가 그냥, 그지? 나 왼손으로 쓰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어?
그죠.
예쁘게 쓰고 있다고? 어디가? 35번으로 넘어갑시다. 흐름과 관계 없는 문장 골라보자 라고 나와있지. 이 글도 아주 첫 번째 문장에서 좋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자, in biology 하고 나와 있어. 어디에서? 생물학에서. 시그널과 cue는요. 맞습니까? 내가 다시 얘기 안 할게. 뭐 한글로 뭐 굳이 신호, 단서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시그널과 큐는 매우 유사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같은 개념은 아닙니다. 라고 나와 있으면 앞으로 이 글은 분명히 시그널과 큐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죠. 맞습니까? 제목 고를 수 있겠냐?
네.
시그널과 큐의 공통점과 차이점. 됐어?
네.
그럼 여러분은 따로따로 정리해 놓으셔야 되겠죠. 시그널은 어떤 특징이 있고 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됐습니까?
네.
자, 첫 번째부터 바로 갑니다. 시그널이라는 것은 is a behavior or trait. 행동이나 습성이다. 특성이다. 맞아?
네.
하나의 동물에 의해서 사용되는. 근데 그 동물이 어떤 동물이야? sender이라고 얘기할게요. 보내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보내는 동물이라고 합시다. 됐어요?
네.
보내는 동물에 의해서 사용되는. 뭐 하기 위해서? 바꾸기 위해서. 뭐를? 행동이나 다른 동물들. 그러니까 즉 받는 수신 동물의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 사용되는. 됐습니까?
네.
자, 몇몇 시그널이라는 것은 are deceptive 하답니다. 여러분, deceptive하면 무슨 말이야? 매우 현혹하다, 현혹하기 쉽다, 속이는 이란 뜻이야, 쉽게 이야기하면. 근데 most are honest. 대부분의 것들은 정직하답니다. 뭐 하면서? 제공하면서. 이득을 제공하면서. 누구에게? 보내는 동물 그리고 받는 동물 둘 다에게 이득을 제공하면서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됐어요? 예를 들어놔서 바로 a peacock's luxurious tail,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공작의 이 멋진 꼬리라는 것은 어떤 정보를 전달합니다. 맞아요? 뭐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니?
건강.
수컷 보내는 동물의 건강과 피트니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겠죠. 누구에게? One or more, 한 마리 혹은 그 이상의 암컷 수신 동물들에게. 맞아?
네.
그리고 양쪽 파티는 benefit, 이득을 얻겠지. 뭐 함으로써? 신호를 사용함으로써. 뭐 하기 위해서? 짝을 찾기 위해서. 맞죠?
네.
3번 없애고 갑시다. 자, 4번. A cue is similar to a signal. 아, cue라는 것은 시그널과 비슷하다. In that 보입니까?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In that 나와 있고 뒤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이어집니다. 맞죠? 주어가 동사라는 점에서, 다시 뭐라고? 주어가 동사라는 점에서, 그것이 cue가 정보를 전달한다는 점에서 시그널과 유사하단 말이다. 됐어요? Except 뭘 제외하고 that it benefits only the receiver. 그것은 단지 이득이 된다고. 누구에게만? 수신하는 동물들에게만 이득이 된다라는 걸 제외하고는요. 맞습니까? 아까 시그널이라는 것은 양쪽 다에 도움이 되잖아. 맞아? 하지만 이건 누구에게? 받는 동물들에게만. 됐습니까? In other words, 연결어 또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즉 cue라는 것은 정보를 전달합니다. 보내는 동물들이 conceal하고 싶을지도 모르는, 뭐? 숨기고 싶어 할지도 모르는 어떤 정보를 보낸다 정도까지 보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방금 여기까지 나와 있던, 잘 봐. 4번 앞에까지에 대한 내용은, 자, 1번 선택지 앞에 내용은 뭐였었어? 야, 시그널이라는 녀석과 cue라는 것이 있어. 그리고 다음 문장에 봐서 야, 시그널은 이런 거야. 이런 거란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라고 얘기했어?
네.
그리고 4번 선택지에서 뭐가 나와 있어? 바로 cue가 나와 있어. 여기서부터 4번 문장 자체는 삽입으로 충분히 뺄 수 있는 부분이었겠지. 그래, 전환점이었잖아. 분기점이었잖아. 맞습니까?
네.
하나 빼버릴 수도 있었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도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그널과 cue의 공통점과 차이점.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순서도 볼게요. In biology부터 여러분 1번 선택지 앞에 receiver까지 한 단락 볼 거고요. 1번부터 1번 문장 끝까지 갈게요. receivers까지요. 예를 들어 놨습니다. 2번부터요. 여러분 2번 문장 끝까지 갈 거고요. 여기서부터 4번 문장 끝까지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여기서부터 맨 마지막까지 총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됩니까? 어렵습니까?
아니요.
요 정도의 문장 여러분이 그냥 읽어 나가셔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장 정도의 수준이야. 그죠?
네.
자, 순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비록 몇몇 브랜드의 이름은 정확하게 특징을 잡을 수도 있단 말이야. 맞아?
네.
뭐에? 한 상품의 attributes 무슨 말이야? 뭐 특징 정도, 속성이라고 이야기해도 될까요? 맞아요?
네.
혹은 이점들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줄 수도 있단 말이다. 그쵸? 근데 그렇지만 다른 녀석들은 have been called, 아마도 이끌 수도 있습니다. 해석 잘해주세요. 잘못된 정보를 이끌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른 제품들은 create false judgment, 잘못된 판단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뭐에 대한? 그 상품의 이득에 대한. 내가 지금 딱히 예시는 생각이 안 난다면 뒤에 나와 있을 겁니다. 올리브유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쵸? 올리브유, light라는 버전, light 버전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다. 그 녀석의 차이점이 뭔지 여러분이 정확하게 보셔야 되겠지. 정신 차려. B번 먼저 봅시다. 힘들어?
아, 눈 아파가지고 안 보여요.
눈이 아파? 자, 예를 들어서 소비자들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요. Light olive oil이라는 것은 더 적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다고요. When it is really only light in color. 색이 단지 뭐 할 때에만?
라인.
light. 더 밝을 때에만. 맞아? 아, light라는 뜻은 우리가 가볍다라는 뜻도 있지만 밝다라는 뜻도 있는 거잖아. 맞아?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light 버전 하면 아, 칼로리가 좀 낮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소비자가 판단하기에는 야, 색깔이 연해야 되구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수도 있겠지요.
네.
맞습니까? 자, A번으로 갈까요?
자, this confusion, 이 혼란이라는 것은 has prompted, 뭐 했다? 촉진시켰다, 촉발했다. 뭐를? Labeling law의 발달을. 맞아?
네.
라벨하는 법이겠지. 쉽게 이야기한다면. 라벨하는 법이 무슨 말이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표시법 정도라고 생각하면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표시법의 발달을 증가시켰다. 근데 뭐 하기 위한? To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한 거지. 그치? 뭐가? 그 name, 그 product의 이름과 재료가 정확하게 묘사한다라는 거죠. 뭐를?
조,
그 상품을. 맞아요? 묘사해야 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이 labeling법의 발달을 촉진시켰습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그 예시로 미국의 Department of Agriculture는 has enacted 아래 나와 있습니다. 제정했습니다. 규제를. 근데 어떤 규제야? 가로쳐봐. Standardizing부터 여러분 organic까지요. Organic이라는 용어의 사용을 표준화하는 그 규정을 제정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유기농이라는데 아무데나 못 붙이는 거란 말이다. 맞아? 이거 대표적인 경우가 우리나라 아니야? 우리나라 이 말 엄청 어려워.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었을걸? 국산과 국내산 다르다고요. 아예 다릅니다. 유기농이라는 뜻은 무슨 말이야? 앞에 유기농이라고 붙었어. 무슨 뜻이야?
유기.
아니야. 비싸다는 뜻이야. 친환경은?
더럽다.
아니야. 비싸다는 뜻이야. 친환경 유기농은 엄청 비싸다는 뜻입니다.
더럽게 비싸다.
아, 웃자고 한 소리인데 이렇게 그냥 <laughs> 빙긋하고 쳐다볼 줄 몰랐네. 야, 나 이거 일주일 동안 생각했어.
와,
집에서 수업 준비를 해도, 농담 같은 거 생각해도 아무 반응이 없어.
원래 그러면서 발전해가는 거야.
아, 더 발전해야 돼? 아. 자, 그 용어라는 것은 제한됩니다. 그 용어가 뭐야?
그 유기농.
유기농이라는 용어야. 용어야, 그치? 유기농이라는 용어는 제한됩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작물이야? That have been untouched. 만져지지 않는 제품이겠지. 누구에 의해서? Chemical products에 대해서. 그치? 화학 물질에 대해서. 뭐와 같은? 살충제라든지 이런 것들이겠지. 맞아?
네.
For at least 3 years. 3년 정도. 적어도 3년 동안. 맞아?
네.
그리고 혹은 어떤 거냐면 여기서 two crops하고 To livestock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
Raised without antibiotics and hormones. 어떤 항생제라든지 호르몬이 없이 raised, 길러진 이러한 가축들에 제한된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까? 됩니까? 첫 번째 B에 있는 문장 있죠? 이건 우리가 삽입으로 한번 빼버립시다. B에 for example 예시 드러났던 거는 삽입으로 한번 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 정도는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오해의 소지가 있는, 미안, 오해의 소지를 야기시키는 몇몇 상표명과 그 대책 정도라고만 여러분 이 글의 주제 잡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쉬었다 갈게요.